아이고, 무거워라.
응? 응?
응? 보통, 보통 부산에 그거다 이거. 백 그램에 구천 원이나 만 원이란다 이거. 그러면 졸로는 삼백 그램에 원래 이만 팔천 원인데 이만 팔천 원 칠백오십 그램이면 두 배 이상이지. 김태수.
냠냠.
김태수. 무탈도사? 지금 뒤통수 뚜띠 뚜띠. 헤이 뚜띠. 도대체 뭘 먹었길래 간식도 안 먹어 진짜. 미용하면서. 응? 미용하면서 뭐 드셨어요? 뭘 먹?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아 씨발. 아.
사리하고도 나오면 되거든.
아, 사장님 앞치마 여기 그 두 개만 좀.
내가 다 이거 계산할게. 그러니까 먼저 이제 손바닥. 인당 이제 삼만 원, 이만 원, 사만 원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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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, 찍지 마라.
약간 코가 강조되네.
친구야.
단무지만
단무지만 먹으니까. 와.
아, 개웃기네 진짜.
테리 한 십만 원 중에 오천 원?
식하네 진짜. 와, 아니 네 번째 리필 아이가? 아니 네 번째 리필 아니야?
야, 어, 올리래.
이게 셀프라서 다행인 거야.
어, 야, 올리래. 올리래.
어.
올리라 유튜브. 유튜브 올리라 해.
안 되네 이거.
너무 크다.
하고. 일로 와보세요. 근데 어디 가는 거야?
몰라.
너희 집 너희 집 캐리
저도 내
아니 우리 집 안 된다니까.
집에 너희 집.
왜?
우리 집 더럽다니까 지금.
찾아가는 거 아이가?
아니 근데 여기 술집이 없잖아. 어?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차차차 three two 차차차.
나 좋다. 대박이다. 손에 저 전문 아니요.
다현아, 난 지금 일하고 있어.
테일 좋댔다. 테일이 좋댔다.
랄랄랄라 랄랄랄랄.
빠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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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가.
아, 수비, 아, 다이드님이 존나 정스럽게 그거 우리 자기 밉보이게. 야, 다이드 좀 잘생겨 나 좀. 오셔, 그치? 알지? 아, 내가 정말 잘생겨.
어, 야, 둘이 커플이다, 커플. 까만색 티.
앞치마 달라. 아 해도 씨발 한번 해도.
안 돼.
어, 치무라 좋아하면은.
러브샷.
아, 토할 것 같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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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물, 물.
아.
태민아, 나랑은?
나 열심히 하자.
응.